예, 여기 청평이에요. 청평 고요 아침 여기 왔어요. 수목원에 왔어요.
제목이 안 나오잖아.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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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자, 쌤 일로 와.
저 아저씨 찍, 저 아저씨 찍, 찍었어. 여기는 고요의 아침 수목원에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은 최순애를 이렇게 고요의 아침. 왜 그래? Me too, me too, just me, wait a minute.
네, 네. 뒤에 쓰실게요. 네, 네, 됐어요. 네. 여기 다 같이 앉으세요.
감사합니다.
누가 한 명 더 앉아주세요. 남자 좀 누구 또 여자분 더. 예, 예. 저희 됐어요. 네. 앉으셔도 돼요. 여기서 최순애 목사님.
청년들을 찍으라고 네가
어, 들어와. 예. 그렇지.
아니야, 저 지나가는 사람.
아니야, 저기 좀, 좀 찍어달라.
아, 티켓을 입에 물고 있어.
한 판만 좀 찍어주실래요?
네, 우리 일행이에요.
손에 물 들었나?
Hello, excuse me. Uh, can you this take it? Hello, excuse me. Can you take it? Thank you. 아, Korea person. 한 두세 번 찍어주세요.
아니, 한 번만 찍어주세요.
눈 감,
전화 가서 이거 어떡하죠?
눈 감은 사람, 눈 감은 사람 있을지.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트. 하트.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여기 좋아요. 네.
아유, 꽃이 이렇게 아름답게 많이 있네요.
어, 너무 이쁘다 여기. 너무 이쁘다. 어, 여기도 이쁘다 이거. 너무 이쁘네. 요.
나는 목사님이 더 이쁘다.
아유, 할렐루야.
아, 입, 입에 뭐가 묻었어.
누가?
나. 뭐 먹느라고.
여기 여기 너무
여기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빨리 일로 와, 앉아.
양산을 접으시는 게 좋아. 여기는 그늘지니까.
자, 앉아.
자, 정갑진 목사님이 예쁘게 한 컷 찍어주십니다.
예쁜 척.
옆에.
네.
양산을 저쪽에 치우고.
저도 지금 같이 서야
네네.
양산을 치우고. 양산.
양산.
어머, 진짜 양산, 양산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으로 치우고.
자, 여기 보세요. 찍겠습니다. 다른 포즈 어떻게 좀 해봐.
어떻게 좀 해봐. 사랑한다고.
어떻게, 어떻게 좀 해봐 하면 다른 거 하라는 거 어떻게 좀 해봐. 응, 됐어요.
어. 아니, 먼저 제주도 갔더니 포즈를 못하니까 어떻게 좀 한번 해봐.
<laughs>
이쁘게 하라고 사진기사가
이강 보면서 엉뚱한 사람 찍어주겠어. 모르는 사람. 왜 그러는 게 못하고 그러는 게. 저거는 왜 저래?
이거 봐봐. 사진 산뜻하다.
이쪽으로 가. 엄마가 있어서 그래.
어, 그래요?
이거 아니야?
뭐야?
목을 바르고 모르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찍어보자.
이건 어, 이건 없는 거야. 딴 것도 걱정 마. 산뜻하네.
원컨대 주께서 내게. 오, 여기 실물 있다. 복에 복을 더하사
밖에서 뚫어야지. 뭐 동영상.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을 가득히 부어주소서. 나의 사는 날 그 모든 순간에 주님의 힘으로 채우소서. 원컨대 주께서 내게 오, 우와, smell is big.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많이
어, 소나무 냄새. 어, 솔냄새 너무너무 좋으네요. 성령의 충만을.
아니 여기가
다 같이 다 같이 빨리 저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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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됐어. 자,
네, 얼른 오세요.
총재님도 오셨네요.
얼른 찍으세요. 얼른 오세요.
다 오세요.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앞으로 앞으로.
이만큼 사람이 작으니까 이만큼.
더 더 더 더 앞으로.
더 더 앞으로 와주세요.
더 앞으로. 빨리 앞으로 오셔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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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어 됐어 됐어. 딱 그 자리야. 근데 몸을 약간 이렇게 좌향으로 틀어.
네.
햇빛 쪽으로. 그렇지.
오케이.
다야?
네.
어,
지금 이탈했어, 이탈.
어디 갔어? 이강수 목사님.
이탈했대.
자, 여기 찍겠습니다.
찍으세요.
자, 여기 보세요.
우리 부지런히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습니다. 잘라. 아이씨. 아유, 사람이 바짝 붙어야 되는데 떨어져가지고. 바짝 붙어! 아예는 그렇지. 자, 하나, 둘.
화이팅!
됐어.
됐어.
찍어요, 하나?
장갑 끼고 다녀야겠다.
동영상을 계속 그렇게 하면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
네? 십삼만 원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다 이렇게 동영상 계속 하면.
얼마 안 나와요. 십삼만 원밖에 안 나와요. 핸드폰이 두 개예요, 제가. 핸드폰이 네 개 있는데 두 개 없애버리고 두 개만 갖고 있어요.
우리 최순혜목사님도 다 저기 손이 저래가지고 사진 찍기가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저 위에 멋있다, 저거 봐. 저 위에 국화꽃 널브러져갖고 저 꼭대기.
진짜 멋있어.
저 위에 저 꼭대기. 저 위에? 응, 어마어마하네, 저 위에. 국화꽃 늘어져서. 꽃 많이 만들어놨어.
그냥 그냥 쓰기만 하면 돼.
빨리 오세요. 네네. 예, 어서 오세요.
빨리 오세요. 서, 서, 서.
사진 잘 찍으시니까.
막 이거 좀 내려야 되겠네. 응, 내리셔, 내리셔.
자, 찍겠습니다. 딱 한 번만 찍겠습니다.
네. 네.
준비. 기회는 없어요.
네, 없어요.
<laughs> 금방 찍으시네.
덜컥. 아유, 아유, 얼른 또 얼른 따라가야지.
원컨대 주께서 내게
벗으면은
복에 복을 더하사
워낙 덥겠죠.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우리 따라서 좀 해봐.
가자!
아, 멋있다.
이양이 뭐.
응, 알렐루야. 어머나.
왜 그래, 이겨?
어머나, 얘 지나가는 나그네가 누군고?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어머나. 고추가 너무 멋있어. 우와. 사랑하는 그대 가슴에.
그래 말이요. 모처럼만 해봤네.
아우, 정말 너무 이뻐.
모처럼만 해봤어.
어쩌면 이렇게.
자, 있는 붙어봐 그냥. 주고 싶은 사람 주세요. 앉아도 되고. 어차피 배, 어차피 베린 놈인데 밑으로 앉아 그냥 밑으로. 어차피 베린 놈인데 밑으로 앉아 밑으로. 아, 바닥에 앉아 그렇지. 어차피 베린 놈인데 뭐.
아유, 아유, 어차피 배려 몸이니까.
아, 그렇지. 편안히 앉아 그냥.
아유, 배렸다고 아예 퍼쩍 앉았어.
편안히 앉아 바지 입은 사람은.
어차피 배려 몸이라니까.
자, 보겠습니다.
그거 내리셔야죠.
아이고, 저 우산 치워주세요.
내리세요.
예, 예, 어머머.
자, 여기 보시고, 자, 찍습니다. 하나. 어떻게 해봐.
<laughs> 어떻게 해보래.
웃을 때 찍었어.
아유, 웃겨. 어떻게 해보래. <laughs> 어떻게 해봐.
여기 있는 사람들이 더 있고.
이쪽 아래로요?
어, 국화 냄새 좀 봐.
향이 장난 아니야.
어, 여기도 좋다. 여기, 여기도 나무 안 좋아.
그렇게 많이 찍어서 뭘라고?
아, 그래도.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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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찍어.
그늘 줘서 안 돼. 자, 두 분이 찍으세요.
예.
찍어주세요.
옆방이라도 그냥 찍겠습니다. 옆방이라도 찍어드리겠습니다.
너무 멋있는데?
자, 하나, 둘, 셋.
여기가 낫지, 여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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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찍어요? 여기 찍어요.
저기 뭐야?
이쪽이 낫지?
예.
자, 빨리 오세요.
다른 노란색 노란 옷. 노란 옷.
노란 옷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자, 자.
항상.